안녕하세요. 천상대도장군의 도라지만신입니다.
네, 안녕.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범띠 여러분들, 이십사 년 운세는 어떻게 흘러갈지 좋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범띠 여러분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뭘 축하하냐?
네.
인생이 활기차게 날개가 꼽아서 승, 버, 뭐 용처럼 승천하게 생겼는데 축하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아, 정말요?
범띠 여러분들 그동안 마음고생하고 좀 쓸쓸하고 힘들었던 그 시기를 어떻게 보면은 어두운 터널을 벗어났다.
음.
이렇게 저는 전반적인 범띠 운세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힘들더라도 내년을 생각하시고 어 나도 하늘처럼 하늘로 올라갈 수 있다. 그런 희망을 갖고서 화이팅 한번 하면서 제가 하나하나 또 풀어보겠습니다.
네. 네.
우리 스물일곱 살 범띠 무인생들 뜻먹은 대로 마음 되는 대로 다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스물일곱이라면 사회 초년생이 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뭐 대학을 졸업하거나 남자 같은 경우는 군대 갔다 와서 취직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 그런데 준비한 만큼의 결과는 있다.
음.
그러니까 어, 지금부터 공부를 하셔서 봄에 어디 시험 보고 이러는 게 있을 때 저는 스물일곱 살 분들은 과감하게 자기가 원하는데 한번 원서를 넣어보시면 어떨까.
네. 음. 네.
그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새로운 그 생활에 출발하는 거에 더 부담 갖지 말고 과감하게 움직여보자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음. 네.
그리고 서른아홉 병인생들, 누가 아홉 수가 안 좋다고 그래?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그런데 여기 서른아홉 살 분들은 어, 요즘은 이제 시집장가들은 늦게 가잖아.
네.
그 왜 결혼운 같은 게, 이게 혼자 사시는 분들은 결혼 짝, 짝을 만난다고 할까?
음. 네.
짝을 만나는 그 운이 많다.
어.
그래서 서른아홉에 결혼을 의외로 많이들 하시는 분들이 생긴다. 그러니까 인연법이죠.
그쵸.
음, 인연의 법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음.
근데 새롭게 인연을 만난다는 건 나한테 새로운 복이 또 오는 거예요. 에너지가, 에너지와 에너지가 합쳐지니까 두 배가 되잖아.
어. 네.
그 에너지가 두 배로 되는 것만큼 큰 나한테 복도 온다. 재물도 들어온다.
네.
그러니 서른아홉 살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인연법을 인해서 새 출발을 하는 거, 그런 격이 됩니다.
네.
다음에는 쉰한 살 우리 갑인생들.
음. 네. 음.
음, 다 좋은데 너무 좋다 보니까 뭐가 문제가 되냐? 남들한테 시기 질투가 들어오네.
음.
그러니까 구설이 딸다 보고 구설로 인해서 관재도 같이 곁들여 오는 그런 형국이 들어오네. 이런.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조심을 하셔야겠네. 다 좋은데. 음. 너무 고속도로로 잘 나가고 있는데 그걸 꺾으려고 하는 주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관재 구설만 조심하자. 어디 가서 말 조심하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육십삼 세. 여기는 명예운이 그렇게 막 올라서네. 아니, 늙어서? 왜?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건 모르는 거예요. 퇴사를, 정년퇴직을 해도 위에 이사님으로 올 수도 있고 고모님으로도 모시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죠.
그건 그쵸, 맞아요. 어. 음.
그래서 명예라는 게 들어온다.
음.
아니면 우리 뭐를 위해서 좀 대신 명, 감투를 씌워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좋은 거니까 명예운이 들어쓰고 있다.
음.
유별나게 육십삼 세에는 명예운이 들어오고 있고, 그러니 한 번쯤 뭐든가에 어디서 뭘 부탁을 하면 도전을 해봐도 괜찮겠다.
네.
이렇게 저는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칠십다섯 경인생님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십다섯이라고 겁먹지 마세요. 아직 활동적인 거고요. 위축되지 마시고 되려 오른팔 왼팔을 잘 키워놓으면 그 사람들이 더 도와준다.
음.
그러니 회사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나 가게를 운영을 하신다거나 그런 분들 경우에는 내 오른팔 같은 사람들이 들어서서 내가 조금 뒤로 물러나고 그걸 메꿔주고 채워준다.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범띠 여러분들도 축하한다 소리 들을 정도로 좋은 일이 있고, 또 고속도로처럼 휘잉휘잉 길 막히지 않고 잘 나갈 수 있고, 단 하나 주변 사람만 조심만 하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해운해가 되니 내년에 갑진년생에도 여러분 응원 드릴게요.
음. 네. 음. 네.
분명히 행복한 일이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꼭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